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라는 주제로 선생님이 조그마한 특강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음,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을 열심히 공부하다가 가끔 이 문제를 만나서 와, 되게 막 음, 긴장하고 당황하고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거든요. 아, 그래서 선생님이 아, 요거 좀 알려줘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수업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어떤 거냐? 이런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음? 우리 넓이는 삼각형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뭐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이런 건 배웠는데 도대체 이렇게 생긴 음, 다각형의 넓이 구하는 건 배운 적이 없어. 근데 넓이를 구하래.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사실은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아, 아, 그걸 알려면 먼저 히스토그램 넓이부터 구하는 걸 시작해 봅시다. 자, 그럼 먼저 히스토그램 넓이부터 구해 봅시다. 히스토그램 넓이는 되게 쉬워. 왜? 직사각형들이야 다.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 아, 근데 가로가 뭐가 될까요? 가로는 항상 이게 계급의 크기입니다. 계급의 크기. 그리고 세로는 항상 도수가 돼. 그래서 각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에서 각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구하면 히스토그램 넓이 구하는 건 어렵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토그램의 넓이의 합은 실제 구하면 오 곱하기 백, 팔 곱하기 백 이렇게 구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십 곱하기 백 해서 얘네들 다 곱하기, 곱하기 해서 더해주면 삼천 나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게 삼천이 나, 나온다는 얘기는 도수의 총합은 삼십이겠죠? 자, 계속 보겠, 보겠습니다. 그런데 직사각형을 한 줄로 높이 쌓으면 어떻게 될까? 지금 우리 이제 여섯 조각 그냥 구해가지고 각각 구해서 여섯 조각을 더해서 넓이를 구했는데 이거를 그냥 한 줄로 한번 쌓아보고 싶어. 아주 홀쭉하고 길게. 그러면 가로는 뭐가 될까? 가로는 계속 계급의 크기 되는 거 알겠습니까? 가로는 계속 계급의 크기가 되고 세로는 뭐가 될까? 이걸 한 줄로 쌓으면, 원래 이게 각각이 도수였는데 세로로 한 줄로 쌓으면 도수의 총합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얘네, 얘네들을 세로로 쌓으면 도수의 합이 삼십이기 때문에 쭉 가로는 계속 계급의 크기 백이 되고 세로는 삼십이 돼. 그래서 한 줄로 구하면 삼십 곱하기 백 해서 또 삼천이 똑같이 나와. 근데 여기서 삼십이 뭐라고 했어? 도수의 총합. 그 다음에 이 백은 계급의 크기야. 그래서 사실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히스토그램을 안 그려도 도수 분포표만 가지고도 알 수 있습니다. 왜? 도수의 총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를 곱해주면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나옵니다. 이거를 다 한 줄로 쌓은 넓이가 나와. 그러니까 여섯 개를 더하나 한 줄을 길게 쌓나 이게 똑같은 넓이니까. 그래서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천천히 이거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어쨌든 다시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도수의 합, 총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 그러면 히스토그램이 없이도 도수 분포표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문제 한번 봅시다. 이게 도수의 총합이 사십사래. 다 더했더니. 그러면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하면, 자, 총합이 사십사면 이걸 한 줄로 쌓으면 세로는 사십사야. 그럼 가로는 뭐야? 가로는 계급의 크기 지금 현재 삼인 거죠? 그래서 세로를 다 쓰면 세로는 사십사가 되고 가로는 삼이 돼. 삼 곱하기 사십사 곱하면 아마 백삼십이인가요? 그래서 이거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백삼십이 나옵니다. 그냥 연필 하나 안 썼는데도 백삼십이가 나와. 자, 그럼 이제부터 지금 주제가 히스토그램 넓이는 아니었죠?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도수분포 다각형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주황색이야. 이걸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아주 이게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여기를 잘라서 여기다 갖다 붙이고, 여기를 잘라서 여기다 갖다 붙이고, 여기를 잘라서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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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히스토그램 넓이와 도수분포 다각형이 넓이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잘 보면, 그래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언제나 이게 재밌게도 히스토그램의 넓이와 같아집니다. 다시 잘라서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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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면, 알겠습니까? 근데 어떤 친구는 어, 진짜요? 그거 다 해봤어요? 못 믿는 친구를 위해 선생님이 애니메이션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보세요. 자, 처음에 도수분포 다각형과 나중에 만들어진 히스토그램이 넓이가 똑같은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나요? 갖다 붙이면 똑같다니까. 그러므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언제나 히스토그램의 넓이와 같다. 사실 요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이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거 알면 되게 쉽잖아. 그래서 다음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하면 우리 뭘 구하는 거야? 결국 이런 히스토그램의 넓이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히스토그램 넓이는 아까 정리해봤지? 직사각형 여섯 개 같은 경우 직사각형 있는 대로 다 더하면 되는데 걔네들을 한 줄로 쌓으면 또 어떻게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간단하게 구했어? 한 줄로 쌓는다고 생각하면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 한 줄로 쌓으면 가로는 계급의 크기고 세로가 도수의 합이 돼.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야. 그리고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히스토그램의 넓이하고 똑같았어. 그러니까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도 결과적으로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 히스토그램 넓이와 똑같으니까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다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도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도 안 그려도 심지어 도수분포 표만 가지고도 아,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만 하더라도 얘네 둘만 가지고 곱하기만 하더라도 도수분포 다각형 넓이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뭔가 뭐 마술 같아. 약간 되게 신기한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별거 아닌 트릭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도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완전 쉽죠? <laughs> 실제로 몇 개 해볼 테니까 보세요. 처음에 여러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다음 도수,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거 보고 합계만 구하면 돼. 그럼 합계가 구했더니 삼십육이야. 미리 구해놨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이 합계 삼십육 곱하기 이 계급의 크기. 어, 계급의 크기가 지금은 얼마야? 일이죠. 세로를 쌓으면 삼십육이고 가로는 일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곱하기 일 해서 삼십육이야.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이거 다섯 개 다 더했더니 사십 나왔어. 그럼 이거 넓이가 어떻게 될까? 이 합계 사십 곱하기 이거 계급의 크기 얼마야? 어, 계급의 크기 십이네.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사십 곱하기 십 해서 사백이 됩니다. 자, 하나 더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일단 우리 합계는 언제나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미리 구해놨습니다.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십일 더하기 팔 더하기 이거 다 더하면 삼십오 나와. 음. 그럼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삼십오 곱하기 이게 얼마야? 이네. 가로가 이고 한 줄로 쌓으면 삼십오라는 얘기야. 그럼 이 곱하기 삼십오는 어, 이 도수분포 다각형 넓이는 칠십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매우 쉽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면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합계는 삼십오야. 다 더한 거야. 이거는 뭐 특별한 방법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급의 크기 봤더니 또 십이야. 음, 삼십 곱하기 십. 음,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삼백이 됩니다. 어렵지 않지? 어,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하자. 합계가 사백, 아니 사십이야. 그리고 어, 계급의 크기 또 십이야. 그럼 한 줄로 쌓으면 십이고 사십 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럼 사십 곱하기 십 하면 넓이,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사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완전 쉽죠? <laughs> 정리하면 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언제나 히스토그램과 같다. 그 다음 히스토그램의 넓이는 항상 도수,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가 되므로 우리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그냥 도수의 합 곱하기 계급의 크기만으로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알 수 있다. 심지어 도수분포 다각형이 없어도 도수분포표만 가지고도 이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를 충분히 맞출 수 있다 라는 사실을 공부했습니다. 자, 우리 간단한 거지만 여러분이 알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